요즘 대기업 갑질이 큰 말썽인데요. 이번에는 공무원 갑질 소식이 터져나왔습니다. 현직 공무원이 기간제 노동자들을 자신의 집안일에 동원했다는 주장입니다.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대구시 동구의 한 어린이집입니다. 중구청 소속 기간제 노동자 A씨는 지난 2008년부터 이 어린이집에서 갖은 일을 했습니다. 화분 옮기기와 김장하기, 페인트 칠하기까지 다양했는데 휴일에도 불려갔습니다. 이 어린이집은 중구청 현직 공무원 B씨의 아내가 운영하는 곳입니다. 공무원 B씨는 중구청에서 A씨와 같은 기간제 노동자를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돈 한 푼 못 받고 휴일까지 공무원 B씨의 가족묘 벌초와 집 청소까지 해야 했지만 거부할 수 없었습니다. B씨가 자신의 계약 연장을 결정하는 공무원이었기 때문입니다.
자신이 억울하고 정말 실존적인 어떤 고통이 있더라도 그 일자리 문제 때문에 거부를 하거나 문제 제기를 10여 년 가까이 못했던.
인권운동연대에 따르면 이처럼 B씨에게 갑질을 당했다고 증언한 기간제 노동자는 4명입니다. 이 공무원이 관리하던 기간제 노동자는 모두 14명이고 갑질이 최소 2008년부터 시작됐다는 점을 감안하면 피해자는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. 중구청은 B씨에 대한 신고가 접수되자 B씨를 해당 업무에서 배제시키고 조사에 착수했습니다.
근래는 안 했지만 그 전에 했던 거기 때문에 과거 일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선처해 주면 좋겠다. 그렇게 진정을 한 거죠.
시민사회단체에서는 이 공무원을 해임할 것을 요구하고 이와 별개로 국민권익위원회에 고발하기로 했습니다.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.